자, 이렇게 사가지고 왔습니다. 이제 화분에다가 옮겨 심어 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아름다운 Sunday 오후입니다. 오늘 저희가 스튜디오에 온 거는 지금 급하게 또 shipping 해야 될 게 있는데 조금 이 cutting이 밀려서 나왔고요. 마저 끝나느라고. 그리고 데이빗도 지금 와서 이 fabric이 이렇게 롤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패널을 하나씩 하나씩 잘라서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오늘 그동안 못했던 여기가 reception area인데요. 항상 여기다가 제가 그 orchid를 항상 꽂았는데 자, 그러면 오켓을 골라보겠습니다. 또 샀습니다. 자, 이렇게 사가지고 왔습니다. 이제 화분에다가 옮겨 심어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올켓을 화분에 옮겨 담아 보았습니다. 분위기가 살아나나요? Say hello. Hello, Mercedes. Hello. Say hello.